신차 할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가 중고차 할부까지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를 검색해 주시고 저희 슈카TV 어플도 다운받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카TV 쇼호스트 박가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차량, 클래식함의 대명사 벤츠 GLK 차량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벤츠 차량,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차량이죠. 네, 차량은요, 현재 지금 2011년 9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금액이 들으시면 놀라우실 거예요. 네, 5,800 정도 되는 신차 가격에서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조금 있다 보니까 많이 떨어졌습니다. 가격이 현재 얼마일까요? 2,790만 원 내겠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66,000이에요. 주행거리가 아주 긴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벤츠 생각하셨다, 그다음에 가족차로 한번 차량 구매를 좀 보신다라고 하시면 제가 추천을 드릴 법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먼저 엔진룸부터 함께 보시죠. 네, 지금부터는 엔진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또 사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얼마나 힘이 있는지 느껴집니다. 제 팔 양쪽으로도 다 안 남기는 사이즈인데요. 엔진이 가장 큰 가운데 현재 자리 잡아져 있는 거 보이시고요. 그다음에 누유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성능 기록부에서 올 양호 판정 받은 차량 되겠습니다. 자, 제가 제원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원 현재 연비는 14.1, 최고 출력은 170, 최대 토크는 40.8 토크 되겠습니다. 교환된 부분이나 교체된 부분 전혀 없고요. 이런 볼트 부분 같은 경우에도 다 순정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와, 이 차량 한번 시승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 드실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외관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랙 바디가 굉장히 멋들어진 우리 벤츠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선루프는 역시 가족 패밀리카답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수석, 운전석, 그다음에 뒷좌석까지 모두 다 하늘을 볼 수 있는 선루프 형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앞쪽에 전면부 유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주행을 많이 안 하셔서요, 돌튀김 현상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하게 차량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후드 전면부 부분에도 흠집난 부분, 스크래치난 부분 전혀 없이 블랙 바디 라인 그대로가 모던하고 클래식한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그릴 부분에도요, 지금 보시다시피 흠집난 부분이나 스크래치난 부분이 전혀 없어요. 데미지난 부분 전혀 없다라는 차량. 다시 말해서 어떤 차량일까요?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휠에는 기스난 부분 전혀 없이 순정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타이어 상태는 만져본 결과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쓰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지금 현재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상태 아주 양호하기 때문에 따로 비용 들어갈 부분이 없다라는 것도 큰 메리트로 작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확실히 가족 패밀리카다 보니까요, 썬팅은 아주 진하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약 50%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에가 살짝 보이는 정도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 아이들과 함께 타기에는 이보다 더 좋은 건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윈도우 부분, 도어 부분, 도어 캐치 부분, 마찬가지로 윈도우, 도어, 도어 캐치 부분까지 문콕난 부분 전혀 없고요. 흠집 나거나 데미지 입은 부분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운전석 뒤쪽 휠 라인에도 기스난 부분 전혀 없고요. 차량 상태 유지를 잘했다, 아주 칭찬한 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UV는 또 트렁크가 매력이지 않겠습니까? 네, 트렁크를 한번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자동 시스템으로 자동으로 열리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짐 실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앞쪽에 쭉 당겨서 짐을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도 지금 보시면 앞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미니 포켓으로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의 여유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뭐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뭐 쌓아서 올린다고 하면 뭐 5개도 <laughs> 들어갈 것 같은데요. 굉장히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패밀리카 패밀리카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도 힘들이지 않고 버튼 하나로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제가 한번 차량 외관 전반적으로 쭉 봤는데요. 저는 확실히 이 차량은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일반 젊은 분들보다 가족분들이 타시면 훨씬 좋은 차량이라고 손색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썬팅 아주 진하지 않고요. 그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외관 같은 경우에는 흠집 난 거 전혀 없고요. 휠 라인도 완벽합니다. 추가적으로 비용이 드는 게 없다라는 점에서 외관 상태는 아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부터는 차량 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벤츠 차량 내부에 들어와 있는데요. 와, 확실히 차량 내부가 매우 넓어요. <laughs> 여기까지 손도 안 답니다. 보이세요? <laughs> 자, 그리고 패밀리카답게 확실히 묵직하고 그다음에 힘이 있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그다음에 사륜구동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캠핑이나 여행 갈 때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뭐 어디 기스난 부분, 흠집난 부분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손이 때가 많이 안 탔어요. 2011년식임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년에 10,000바퀴 주행을 안 하셔서요. 차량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계기판도 잘 작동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동작 상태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은 현재 지니 사제 내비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추가 금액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히려 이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사제 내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위쪽에 버튼 부분도 다이얼 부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은 양쪽에 운전석, 조수석 3단계로 조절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에코 모드 버튼, 다 버튼 동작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디오 상태는요, 요 가운데 ON 버튼 보이시죠? 이쪽으로 눌리시면 네, 이렇게 해서 라디오 잘 동작되고 있는 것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밑에 쪽 버튼에는 보시면 공조기는 요 라인으로 누르시면 돼요. 이쪽으로 쭉. 아, 확실히 SUV다 보니까 소리도 커요. 이렇게 해서 다이얼 부분도 동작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벤츠 보이시죠? 제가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후진 기어 이렇게 넣어서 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동작도 잘 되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또 벤츠 같은 경우나 외제차는 다 이렇게 다이얼 버튼이 있는 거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뭐 오디오나 DMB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추가 옵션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동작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열고 그다음에 닫고. 네, 이 부분까지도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해 보셨죠? 아, 그래서 도대체 이 차량의 흠은 뭔가 제가 정말 찾아봤는데요. 하나 <laughs> 발견했습니다. 쭉 따라오시면 이 부분, 지금 보시면 창문 부분이거든요. 이 창문 부분이 운전석이 아니라 조수석에 많이 달아 있어요. 아무래도 아내분을 사랑하시는 <laughs> 분이 아니셨나 싶은데요. 이쪽만 살짝 지금 흠집이 나 있고요. 나머지 부분에서는 완벽하고 또 추가적으로 돈 들어갈 거 전혀 없고요. 외관에서 보셨죠? 흠집 난 거, 스크래치 난 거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량 구매하시게 되면 저는 이런 말 해도 될까 모르겠어요. 이득이 최고다. 소위 말해 개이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나가서 차량 정보 한번 정리 도와드릴게요. 네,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와, 역시 벤츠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요. 특히 가족차로, 패밀리카로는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자, 아까 보셨죠? 뒷자리까지 딱 보면 파노라마 선루프에 하이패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의 블랙박스까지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차 가격 5,800이 넘는 가격에서요. 옵션까지 더한다면 금액은 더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옵션 다 가지고 가시는 금액은요, 2,790만 원 되겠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66,000인데 비해서 사실 금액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2011년에 출고된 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1년에 연간 한 10,000km 정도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행거리는 많지 않았다. 그리고 캠핑용으로 쓰고 어디 여행 갈 때 많이 쓰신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패밀리카라고 하지만 이제 여행 용도로만 거의 쓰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외부, 내부 전반적으로 봤을 때도 흠집 나거나 따로 추가 비용 들어가는 부분 크게 없으시니까요. 패밀리카 생각하셨던 분들, 뭐 SUV 좀 차량, 대형 차량 좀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차량 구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슈카티비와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또 소정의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벤츠의 주인공 어떤 분이 될지 참 궁금하네요. 여러분 꼭 벤츠 차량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